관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눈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기운이 눈에서 뿜어져 나오기 때문인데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내담자분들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정말 별의별 일들이 다 있거든요. 세상의 모든 행복이 인간관계에서 오지만 모든 불행도 다 인간관계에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살아가면서 맺는 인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욱 느끼곤 합니다. 처음에 사람을 만나면 이 사람을 잘 모를 때 제일 먼저 봐야 할 게 있습니다. 그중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의 눈입니다. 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직 세상에 때묻지 않은 아이들의 눈을 보면 정말 그렇게 맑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관상을 보고 사기꾼이나 나에게 해가 되는 사람을 거를 수가 있습니다. 꼭 피해야 하는 눈관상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알아두시고 이런 분을 만나면 너무 가까이는 하지 않게 적당한 거리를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백안, 사백안의 눈. 워낙 유명하죠? 삼백안이라고 흰자가 눈동자에서 세 군데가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런 사람은 자기가 설정해 놓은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 사람 어떤 것도 다 끌어와서 가리지 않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너무 무섭지 않나요? 눈이 항상 충혈돼 있고 노랗거나 빨간 줄이 있는 사람. 눈이 항상 충혈돼 있는 사람이 있어요. 눈이 빨갛다는 거는 살기를 의미하거든요. 과로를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잠깐 빨개지고 충혈되고 이런 게 아니라 항상 눈이 충혈돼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예가 예전에 연쇄살인마 유영철 있죠. 유영철이 이 눈빛을 보면 이렇게 충혈돼 있어요. 충혈돼 있고 노랗고 빨간 줄이 있어요. 이런 거는 살기를 띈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위험한 인물일 수가 있고 마음속에 그런 악하고 무서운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일 수가 있어요. 눈동자가 너무 작은 사람. 눈을 볼 때 눈동자가 거의 안 보이고 이렇게 눈이 가느다래서 마치 실눈처럼 뱀눈처럼 생겼는데 눈동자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속으로 교활하고 악한 마음을 갖다가 숨기고 있는 사람이에요. 본심을 숨기고 있어서 보이지가 않고 또 이런 사람들이 웃고 있으면 눈웃음 치는 것 같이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특히 많은 사람들이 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계속 곁눈질을 하고 눈치를 보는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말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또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어떤 말을 하든 이게 모두 진실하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다른 속셈이 있고 속으로 딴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신뢰할 수가 없는 사람이겠죠.
눈에 비치는 안광이 어딘가에 미친 사람처럼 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건강하게 눈이 맑은 것과 안광이 심하게 나는 게 아주 다르거든요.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어떤 말인지 조금은 알 수도 있을 거예요. 눈빛이 미친 사람처럼 나는 사람이 있어요. 안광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안 그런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는데 나중에는 본색을 드러내게 돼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눈이 살기를 띈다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안광이 너무 심하게 나는 사람들은 속으로 어떠한 생각이나 집착, 집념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보시면 조금은 거리를 두고 이 사람들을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이런 눈이 내 눈인 것 같다 그런 분들은 마음 수양, 정신 수양을 정말 엄청 많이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명상을 하고 정신 수양을 하고 이러면요. 사실 사주보다는 관상, 관상보다는 심상이라 하거든요. 제일 높이 있는 건 심상이에요. 마음이 바르고 흔들림 없이 단단하고 그러면 관상이든 사주든 이런 거를 다 초월해서 뛰어넘어요. 그래서 아주 뛰어난 우리 성직자분들은 어떤 안 좋은 운이 와도 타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마음 수양을 하면 이런 안 좋은 것들을 모두 초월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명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사람에게서 계속 상처를 받고 살아가지만 또다시 치유를 받게 되고 희망을 얻고 또 기회를 얻기도 하는 게 모두 사람에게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눈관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관상과 사주 그리고 사주로 보는 연애 심리에 대해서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좋은 콘텐츠 제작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